자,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두 종목 추천을 드리게 될 거고요. 그 추천을 드리기 전에 일단 저희 내역부터 간략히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1월 달부터 해가지고 1월 4일부터 현재까지 유튜브를 통해서 매일같이 추천드리고 있는 종목들 제가 간략히 엑셀 파일로 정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내역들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 1월부터 이제 6월 달까지 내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합계가 13,257이고요. 승률 95 유지가 되고 있죠. 자, 이 내역들 오늘도 제가 정리해서 자정 안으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내역들은 이제 저희 유튜브 제목 혹은 아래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연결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 보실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추천 들어갑니다. 자, 이번 시간 들어갈 추천 종목 이니텍입니다. 자, 이니텍 오늘 굉장히 강한 윗꼬리를 기록한 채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뭐 오늘의 양봉보다 윗꼬리가 좀 더 길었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뭐 매도세가 굉장히 많이 나왔다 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반대로 저희가 보게 된다면 상한가까지 갔던 종목이 12%까지 밀렸다는 거는 예상 외로 또 너무 많이 밀렸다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제가 과거에도 뭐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최근에 없던 패턴이 나오면 특히 주식은 주목을 해야 된다 라는 말씀을 좀 드렸는데, 최근 한 거의 뭐 5개월, 6개월 동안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던 그런 패턴 하면서 대형 거래까지 동반을 했던 모습이고요. 그래도 뭐 비슷했던 사례를 보게 되면은 뭐 이런 때 종종 있었습니다. 이런 흐름을 좀 보이고 있었고, 그때마다 이제 뭐 단기적이나마 강하게 이슈가 됐던 모습인데, 근데 이럴 때 같은 경우는 이제 음봉 마감이었고, 이때는 뭐 단기적인 이슈가 됐고, 이때는 뭐 거래가 좀 기존 뭐 반등폭에 비해서 좀 맞춰주진 않았습니다. 근데 현재는 보시는 것처럼 뭐 양봉도 길고요, 윗꼬리도 길고 굉장히 강한 호재가 동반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른 웨이브 포인트를 충분히 저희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6,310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요. 최소 목표 3% 잡고 짧게 한번 방망이 휘둘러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추천은 대주산업입니다. 자, 대주산업이고요. 얘는 뭐 간단합니다. 자, 보시면 이제 4월달, 4월 27일날 하이 웨이브성 캔들을 기록을 했고, 윗꼬리가 굉장히 긴 단봉세로 마감이 되었죠. 그 이후로 종가 기준 이 매물대 돌파 마감하지 못하는 모습이었고, 악성 매물대가 한 2850 정도 구간에 자리 잡고 있었는데 그걸 오늘 돌파 마감을 해줬습니다. 단기적인 추세도 우상향 추세 유지가 되고 있고, 뭐 이평 라인들 단기 평까지도 이제 정배열 추세에 가담을 하고 있기 때문에 흐름 굉장히 긍정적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2910원 이하 매수 노려주시고요. 최소 목표 3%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추천으로 바로 뵙겠습니다.